사도행전 팔 장 구 절로 이십오 절 한 절씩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다같이요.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사마리아에도 성령이 임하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사울이 주도하는 교회 핍박에 의해서 사도들 외에는 모두가 사방으로 흩어집니다.
흩어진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초대교회 첫 번째 안수집사 일곱 명 중에 한 사람이었던 빌립이었습니다. 그는 사마리아 땅으로 가서 예수의 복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사마리아가 어디입니까? 사마리아는 북왕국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분열하여서 남왕국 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이 되는데 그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가 사마리아였습니다. 그러다가 주전 칠백이십이 년 앗수르에 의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합니다. 그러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그 빈자리를 앗수르인들이 이주하여 채우게 되죠. 바로 이주한 앗수르인들과 그 땅의 백성들 사이에서 태어난 후손이 바로 사마리아 혼혈 족속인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들은 정통 유대인들로부터 이방인 취급을 당하며 멸시를 당했습니다. 당연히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들도 유대인들을 아주 적대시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보면 저 북쪽에 있는 사람들이 남쪽 예루살렘으로 내려오거나 남쪽의 유대 땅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북쪽 갈릴리 지방으로 갈 때는 바로 위에 있는 중간에 있는 사마리아 땅을 통과하면 시간을 쉽게 단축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땅은 이방인과 같은 자들의 땅이기 때문에 그 땅을 밟으면 우리의 발이 더러워진다 해서 바로 그곳을 피하여 빙 둘러 다닐 정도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의도적으로 사마리아 성을 방문하시고 수가성 여인을 만나 그 여인과 그 동네 사람들을 전도하여서 그들에게 생명을 주신 것을 우리가 요한복음 사 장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마는 여전히 여전히 사람들이 오순절 성령이 임하고도 바로 이 사마리아 땅으로 들어가 복음을 전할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사도행전 팔 장 일 절부터 나오는 사울에 의한 예루살렘 교회 박해로 말미암아 그들이 사방으로 흩어지면서 그 중에 한 사람 빌립이 바로 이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아하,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을 받아 주께서 의도적으로 흩으셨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여 자발적으로 사마리아 땅으로 들어가 복음을 전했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이미 다 고구마가 익듯이 익어버린 것입니다. 그냥 푹 찌르니까 쑥 이 젓가락이 들어가듯이 복음을 전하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너무나도 너무나도 쉽게 영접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었는데 요한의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런데 주목할 것은 빌립이 전한 복음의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이란 것이 일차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곧 예수님의 존재, 예수님 누구시고 그리고 그의 사역, 그가 행하신 일이 능력이 무엇인가, 이게 이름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인데 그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같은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예수를 다시 살리셨다. 이 예수를 믿을 때 우리가 죄사함과 구원과 영생을 얻는다. 그런데 진정 구원받은 자는 소속과 신분이 바뀝니다. 흑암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여기 옮겨졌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의 말씀은 완전히 이민 가서 새로운 나라 백성이 되었다 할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소속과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흑암의 권세 아래 사단의 지배를 받던, 통치를 받던 자가 이제는 그 흑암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아들의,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 곧 그 나라 백성이 되어 우리 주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존재가 되었다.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부활하신 예수님도, 빌립 집사도, 그리고 사도 바울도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를 가르친 것입니다.
보통 한국교회에서 하나님 나라면 죽은 다음에 우리가 저 하늘 저편에 있는 낙원에 들어가 안식을 누리는 그 나라만 생각하는데, 분명히 그 나라도 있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바울이 말, 말, 말씀하신 그 하나님 나라는 바로 구원받은 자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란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에 보면 바로 산을 넘어서 아름다운 소식을 듣고 들고 전하는 자의 발이 아름답다라는 그러한 노래가 나오는데, 이 산을 넘고 물을 건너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이 아름다운 소식이란 것이 바로 더 정확하게 말하면 Good News, 유앙겔리온, 복음입니다. 그들이 전한 복음의 내용이 뭐냐? 주께서 다스리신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복음의 바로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그리고 천국 가게 되었다. 이 축복도 중요하지만 그 놀라운 복을 왜 주셨는가? 바로 주께로부터 다스림을 받아서 온전히 우리의 내면부터 우리가 발 딛고 있는 이 땅 구석구석 모든 영역에 주께서 다스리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 이게 진짜 복음이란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사마리아가 복음을 받아들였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그 사마리아 땅에도 복음이 전해지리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 대표자를 보냅니다. 가서 보았더니 다 그들이 예수 믿고 놀라웠는데 딱 하나 세례도 다 받았는데 성령을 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성령이 있는 줄도 모른다. 그래서 이 두 사도가 그들을 위하여 안수할 때, 기도할 때에 바로 사마리아 예수 믿는 자들에게 예루살렘 오순절날 유대인들에게 임했던 바로 그 동일한 성령이 그들에게 임한 것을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본문을 대할 때 바로 이 특수한 상황에서 주어진 이 일을 보편화, 모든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모든 것에 보편적으로 그 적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 안수 기도하면, 능력 있는 사도들이 안수 기도하면, 어떤 특별한 능력을 받은 주의 종이 안수 기도하면 성령을 받는구나. 이렇게 이 사건을 보편화, 일반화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오해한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오죠. 사마리아에서 마술을 행하여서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스스로를 높이며 존경받기를 좋아했던 바로 시몬이란 사람입니다. 마술사란 말이 마구스라는 헬라를 쓰기 때문에 이 사람을 시몬 마구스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가 바로 빌립 집사가 가는 곳마다 기도할 때마다 놀라운 능력이 일어나고 심지어 베드로와 요한이 예루살렘에서 내려와서 사람들 위에 손을 얹음에 그들이 성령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바로 경험하며 성령이 임한 것을 보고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돈을 드릴 테니까 나에게 그 능력을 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당신들처럼 손을 얹고 기도하면 사람들 머리 위에 성령이 임하고 놀라운 은사와 능력이 나타날 테니 그나 좀 돈을 드릴 테니 넘겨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호통을 칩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선물인데 어떻게 돈을 주고 사고 팔 생각을 하느냐고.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라고 그렇게 책망합니다. 여러분, 성령의 은사와 능력을 마술사 시몬처럼 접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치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을 사람들에게 자기 마음대로 줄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어떤 집회 보면 여기 오면 그리고 이 주의 종이 손을 얹고 기도하면 그들의 입술에 방언이 터지고 예언의 능력이 나타나고 치유의 능력이 나타난다. 여러분, 성령을 모독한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은 사람이 인위적으로 함부로 할 수 있는 그러한 에너지나 능력이 아닙니다. 주권자 성령이십니다. 그러한 광고 자체가 얼마나 신성 모독인지 반성경적이고 반기독교적입니다. 그것은 이단입니다. 여러분들 그러한 부분에 우리가 넘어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분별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사도들이 사마리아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하도록 그들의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기도 했느냐?
그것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위한 배려 차원이었습니다. 만일 예수는 믿는데 물세례는 똑같이 받았는데 예루살렘 교회와 똑같은 오순절 임했던 똑같은 성령이 사마리아인들에게 내리지 않으면 사마리아 사람들은 계속해서 예수를 믿어도 바로 이등신자 취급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에게 임했던 것과 똑같은 성령이 사마리아에게도 일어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것을 우리가 보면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할 때마다 모든 교회에 이러한 일들이 반복되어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바로 사마리아 사람들을 위한 특별한 배려로서 그들도 이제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과 동일한 성령의 은혜를 받은 동일한 주 믿는 백성 되었다는 것. 이제는 더 이상 혈통이, 그들의 과거의 모습이 더 이상 그들을 짓누를 수 없고 통일한 대접을 받는 하나님의 권속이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하여 그런 의도로서 성령이 임하기를 기도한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작은 것 하나에도 놀라운 배려를 하셔서 사마리아 사람들을 높이시고 대접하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성령의 은혜를 경험한 모든 사람들은 그의 신분과 혈통이 어떠하든지, 성별이 어떠하든지, 그들의 신분이 어떠하든지, 그들의 여러 가지 환경이 어떠하든지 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요, 다 동등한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도행전 팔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에게 큰 은혜와 또 눈이 열리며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진정 우리가 예수의 복음을 듣고 믿고 받아들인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도 다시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곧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와 그 예수님께서 행하신 십자가와 부활의 놀라운 사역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과 영생을 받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우리의 신분이 바뀌어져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러므로 오직 왕이신 주님의 다스림과 통치를 받아 우리의 삶 모든 것에서 주의 뜻이 드러나고 주의 뜻이 이루어져 주께 영광을 돌리는 것, 이것이 가장 복음의 바로 핵심인 것을 저희들이 깨닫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모든 곳에 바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에 온전히 순복하는 놀라운 열매들이 맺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도 성령이 임하기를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받았던 것과 동일한 성령이 임하기를 원하며 기도했던 그 이유와 그 마음의 깊은, 깊은 배려를 저희들이 확인했습니다. 주님이여, 우리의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의 처지와 형편이 다르고 사연과 배경이 다를지라도 모두가 주 예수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요 하나님의 사랑받는 한 몸 된 것을 고백하며 그 어떠한 사람도 그들의 형편과 외적인 처지 때문에 소외받거나 또 그렇게 배척받는 일이 없도록 다 하나로 받아들여지고 사랑을 누리는 복된 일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